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을 함께하는 송프로 주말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우치 아침에 추적추적 좀 비가 내리는 것 같던데 지금은 또 비가 그쳤습니다. 자, 삼성전자 빠르게 볼 건데요. 삼성전자는 제가 지난 방송에도 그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 지금은 매수 구간이다. 어, 그래서 요 이제 지난 이제 방송 두 번의 방송을 봤던 분들은 요 떨어졌을 때 우리가 더 추가 매수를 해라. 어, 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 신규로 들어온 분들도 요 시점에서 매수가 가능한데 신규로 들어온 분들은 다만 분할 매수를 제가 말씀을 제가 드렸었는데요. 자, 요 구간이 뭐였냐면 지난 이제 전고점 앞에 전고점을 이제 그 지나면서 그 지금 우리가 봤던 구간인데 초 앞에 전고점은 이제 칠만 사천 어, 요 구간에서 이제 한번 나왔다가 지금 이제 다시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요 부분이 이제 그 지금 내려왔던 부분인데 아마 여기에서 고점에 들어왔던 개미들은 이제 이거를 장기적으로 보지 않고 어 이제 그 단타성으로 들어온 분들은 이제 떨어질 때 아마 좀 많이 손절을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대신에 반대로 가야 되니까 여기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잖아요. 자, 우리가 봤던 이 종목은 삼성전자는 어, 그, 주, 그 주가 변동에 일희일비할 수 있는 종목은 아니죠. 일희일비할 종목은 이 종목은 아니에요. 삼성은. 어, 삼성은 반드시 일 차 목표가, 목표가를 정하고 내가 비중도 나눠가면서 매수가 들어갔을 때 이제 최대의 수익을 이제 보시는, 보는 거지, 단타성으로 뭐 하루 빠져서 하루 올라가고 하루 빠지고 해서 그걸 수익을 볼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목표를 잘 잡아야 돼요. 어, 모멘텀을 내가 수익 모멘텀을 어떻게 잡을 거냐. 아, 그렇게 해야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 목표, 일 차 우리의 수익 목표는 이 방은, 제 방은 제 방송에서는 십만 원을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요 그 구간 조정, 단기 조정을 받았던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는 오히려 어, 더 매수를 충분히 추가로 하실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이제 들어갔던 구간이 오만, 오만 오천 원 구간이었잖아요. 그죠? 오만 오천 원 구간에서 여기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 오만 오천 원 구간에 들어갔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일 차 목표가만 보고 가자. 아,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그래서 지난 이제 떨어질 때도 제가 계속 매수를 해라고 말씀을 제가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요 부분을 계속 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게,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린 게 그것 때문에 말씀을 제가 드린 거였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우리가 매수를 어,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니까 매수를 또 하셔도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봤었던 부분은 이제 한번 보면 이제 한번 볼게요. 이 종목에 대해서 뭐 어떻게 이제 모멘텀을 가져야 될 거냐. 일단 우리가 어저께 봤던, 어저께 그, 그저께 나왔던 뉴스를 한번 보면, 자, 이걸 한번 볼까요? 자, 삼성전자 파워, 파, 애플 차세대, 어, 이제 그, 이제 파세, 차세대 칩을, 어, 미국 파운드리 공장에서 생산할 거다라고 이제 기사가 떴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 어, 엊그저께, 어저께 나왔던 그 트럼프의 이제 그 공원 이제 발표처럼 그 반도체에서도 백 퍼센트, 어, 관세를 매기겠다. 다만 미국에서 생산되는 반도체는 관세를 매기지 않겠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여기 이제 그 애플 차세대 애플이랑 이제 그 칩을 공급하는 걸 거의 이제 우리가 알고 이제 기정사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파운드리를 반도체를 이제 공-, 미국 내에서 생산을 할 건데, 이제 요 이제 칠 일 애플은 어, 보도 자료를 통해서 애플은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 위치한 그 사-, 삼성의 반도체 공장에서 삼성과 협력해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사용되는 혁신적인 새로운 칩 제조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어요. 그래서 이제 요 애플에 바-, 납품될 이 칩은 어차피 이제 관세에서도 백 퍼센트 이제 면제를 받, 이제 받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어, 그래서 충분히 이제 요걸 이제 삼아서 또 이제 재료 삼아서 또 이제 급등 이제 했던 이 재료가 됐었는데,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은 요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봤던 요런 이제 기사나 요런 것들도 충분히 우리에게 모멘텀을 이제 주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떨어졌던 요 구간에서 다시 반등을 해서 지금 저, 전일 종가는 칠만 천팔백 원으로 마감을 했는데, 어차피 이제 우리가 들어갔던 구간은 요 구간이란 말이에요. 제 방송에서 이제 최근에 매수를 했던 분들은 그래서 충분히 계속 이제 그 우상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 구간을 이제 그 절대 이제 요 상승된 구간을 어차피 받은 거니까 잘 이제 확보하시고, 그리고 삼성전자를 또 수익을 이제 창출할 수 있는 또 모멘텀이 하나가 있어요. 지금 이 삼성전자는 어차피 시가총액이 가장 큰 거잖아요. 그죠? 우리 코스피에서 삼성전자 시총, 시총이 일인데, 어, 시총이 일인데, 이 세제 개편안 때문에, 어, 지난주에, 지난주 금요일 날, 어, 이제 한번 이제 큰 이제 요동이 쳤었죠. 근데 이 세제 개편안이 지금 원래는 오십억, 대주주 오십억이었던 게 그 이제 십억으로 세제, 세제 개편안이 나왔다가 한번 뒤, 한번 호되게 맞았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새로운 대표, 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들어오면서 이제 정책 그 의장도 이제 진성준 이제 의원에서 이제 바뀌면서 지금 가닥은 이제 제가, 제가 들어온 정보로는 뭐 찌라시라고 해도 상, 상관없어요. 지금 발표된 건 아니니까 아마 오십억으로, 어, 그 기존대로 다시 원점 원점 회귀한다. 어, 원점 회귀. 그러니까 원점으로 이제 복귀한다. 요거는 거의 기정사실인데, 사실인데, 다만 좀 이제 주가 부양을 하는 목적에서는 오십억보다 좀 이제 좀 차라리 그냥 좀 새로운 모멘텀을 주기 위해서 칠십억 아니면 뭐 백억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마 오십억 이상, 오십억은 원점 회귀는 당연, 당연 기정사실화돼 있고, 뭐 이제 결정권에 따라서 이제 그 민주당의 내 이제 협의 과정을 거쳐서 이제 어떤 이제 작용되는 힘에 따라서 어 백억으로 상향을 하는 것도 오히려 더 큰 어, 주가 부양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큰 모멘텀이 될 거다, 아, 동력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 시점에서 제가 중요한 광, 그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전달드릴 선물 관련 공지사항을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제 방, 여기 보면 상단에 보면 요 번호가 있잖아요. 요 번호로 공일공 사구일칠 오삼오사로 어, 문자 주신 분들 많아요. 뭐 송프로 대부분 다 제 그 닉네임인 송프로로 많이 보내주셨는데, 일단 이, 어, 어, 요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약속드렸던 그 종목, 어, 오픈해드렸고, 또 아침에 당일날 단기로 그 이, 삼 일 안에 뭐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종목도 같이 다 넣어드렸던 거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요 삼보산업, 어, 요 삼보산업을 그 제가 그 문자 보내신 분들께 요거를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수익이 좀 났을 거예요. 어저께 상한가 갔기 때문에 늦게 들어가신 분들도 제가 이거는 상한가는 충분히 전고점이 이제 이게 신고가 가는 거기 때문에 전고점만 또 이제 신고가를 앞두고 있고 신고가를 대비해서 많이 떨어져 있던 게 그동안 기던, 기던 게 어저께 한번 볼까요? 음, 어저께 지금 이제 예, 상한가를 가면서 이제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요 보면 여기 이 종목은 지금 이제 봤던 것처럼 어저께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수익이 많이 났는데, 요런 종목도 제가 이제 틈틈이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요런 종목대에 있어서 놓치지 마시고 좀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제가 어제 제가 보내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보셨던 것처럼 이 그 요 구간이 있었어요. 제 개미 떨리는 구간. 그래서 제 이제 프리미엄 라이브 방송에서는 진입 못하신 분들도 요 떨어지는 구간에 진입하면 뭐 요 점에서 진입하면 한 천팔백 정도, 그러니까 요 점, 요점에 진입했던 분들은 천팔백 원대 드려 했었던 분들은 한 십, 그 못해도 한 십 퍼센트 넘게는 기본적으로 다 수익을 다 봤을 거예요. 그래서 요런 부분도 있으니까 요런 것들도 아마 챙길 수 있도록 문자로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제가 이 주말에 그 오늘 토요일인데도 방송을 연 이유는, 녹화를 해서 올려드리는 이유는 그 미처 아직 뭐 문자를 못 보내셔서 그 지금 제가 바이오주 이제 하반기에 크게 모멘텀으로 해서 수급이 다 확인됐고 이제 재료도 오픈된 예정된 엠바고로 오픈 예정된 이제 번호 이제 그 재료만 남아 있는 요 종목에 대해서 오픈해 드릴 건데 무료로 못 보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번호로 해서 지금 그 상단 이 번호로 어 그 삼성 또는 송프로 어 요렇게 보내시면 요번 요 종목도 보내드릴 거고 관련 그 레포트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요쪽으로 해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요 종목은 이제 뭐 그 바이오 이제 관련주인데 지금 이제 예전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 또 이제 그 모멘텀이 여러 가지의 이제 요소가 있지만 요 바이오는 말 그대로 우리가 기대감과 그 다음에 수급, 그 다음에 이슈 요런 걸로 해서 이제 그 단기간에도 이제 변동폭이 심해서 이제 수익을 좀 많이 크게 볼 수 있는 건데, 제가 지금 발굴된 이 종목은 그 바이오주인데 이제 재료가 이미 그 다 확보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정적인 수급이 어, 세력뿐만이 아니라 뭐 외국인, 기관 이런 데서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는 수익 구간이에요. 매집을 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요 종목이 이제 하반기에 물론 이제 금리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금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예, 예상으로는 뭐 베이비 스텝까지는 하, 그 하락이 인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권이 뭐 한 세 배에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는 충분한 수익을 어, 예상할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요 모멘텀을 가지고 들어갈 거니까 요 종목으로 인해서 의미 있는 수익으로 뭐 그 구좌 계좌를 좀 상향 계좌를 좀 상향시키고 싶고 이제 복구를 좀 해, 만회를 좀 하고 싶다. 어, 요런 분들은 어, 무료로 나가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송프로 어, 이렇게 남겨주시면 문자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이제 계속 바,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 어떤 뭐 큰 이제 염려 없이 어, 무려 지금 그 지난 그 수요일과 목요일 방송에서 방송을 제 보시고 하셨던 분들은 어, 그때 또 이제 신규로 매수하셨던 분들은 불과 한 이틀 만에 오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을 거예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나서 이제 정리하는 거는 뭐 단타로 정리를 했건 뭐 했건 수익 나 정리하는 거는 수익은 선입니다. 어, 잘하셨어요. 근데 이 삼성전자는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목표가를 십만 원 갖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계속 들고 계셔라. 목표가 십만 원. 우리가 십만 원 목표가는 이게 뭐 꿈이 아니에요. 어, 보세요. 빠르면 올해 안에 어, 이제 여러 가지 뭐 요건들이 좀 맞춰준다면 올해 안에 충분히 모멘텀을 이제 만들 수 있는 십만 원도 도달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한 이제 모멘텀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어. 자, 목표가 삼성전자 십만 원 목표가 잡으시고 그 외에 이제 그 제가 말씀드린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수익을 이제 낼 수 있는 요 종목으로 무료 종목 받으실 분들은 사, 요 상단에 요 번호로 송프로 어, 꼭 문자 남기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어, 더운 날씨에 어, 건강도 조심하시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바이.